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브입니다. 잠깐만요. 네, 오늘은 바로 뭐 병맛 더빙을 해볼 건데요. 네, 오늘 과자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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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잠깐만요. 선풍기 좀 틀게요. 요즘 폭염주의보가 자주 뜨는데 여러분 너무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거의 어, 목욕 잘 하시고 머리도 좀 감으시고 그러세요. 그래야 좀 되거든요. 네, 일단은 병맛더빙 해볼 건데요. 네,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 방송 켰지? <laughs> 띵동! 나왔죠요. 띵동! 나왔다고! 어이, 음, 무슨 소리지? 내 과자 맛있다, 냠냠냠. 야, 나왔다고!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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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어이, 누가 여기 똥을 싸놨네. 아이고. 아이, 짜, 짜. 어, 야, 이 밑에 뭐야? 몰라, 콘크리트인가? 야, 밑에 청소 안 해? 괜찮다, 빨리 가. 하이. 어, 이거, 이 뭔데? 앉아. 과자 좀 먹어. 내가 거의 다 먹긴 했지만 조금만 남아있어. 어이? 응? 야, 이 다, 니가 다 먹은 거 아니야? 어? 로봇팔이 됐다. 어? 어? 야! 니만 다 먹으면 어떡해? 아이, 미안해. 아이씨. 아! 음, 뭐, 뭐. 야, 과자를 만, 야, 이거 쿠키 만들어 먹자. 어허. 어, 밑에 뭐가 있지? 야, 뭘 봐? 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오케이. 저, 이거를 이렇게 다 치워. 자, 어, 어, 어. 야! 아유, 진짜 아깝게. 아우, 진짜. 아이, 미안. 이거. 야, 그거 해줘. 모자란데. 오케이. 야, 근데 이리로 놔둘 거야? 아니, 기다려봐. 오케이. 아이, 무겁다. 자, 이 계란도 넣고, 우유를 한 컵만 넣어놨는데. 자, 어이. 자, 넣어봐. 자, 섞어. 어, 음, 안 섞인데. 다 넣어봐. 어이. 이 또 넣어볼까?
아이, 진짜. 이 더 넣어봐. 아직 물인데. 자, 여기 넣어. 또. 다 넣어! 어? 이 뭐지? 자, 해봐. 자, 기다려. 여기다 부어. 자, 우유 넣고. 어이, 다시 우유가 돼붙네. 어이. 밀가루 더 넣어. 오케이. 자, 기다려봐. 자, 이렇게. 어떻게 섞으려고? 야. 아, 기다려봐. 이거 합치시키면 되잖아. 자, 이렇게 돌려. 자, 이렇게 섞여버리. 어? 아이고, 이게 뭐야? 아유, 진짜. 아이, 미안해. 자, 이걸로 섞어봐. 자. 아, 하, 아버지가 일하던 거야. 아이, 삽을 넣어도 괜찮나? 에이, 씻어, 괜찮아. 에이, 진짜. 자, 돌려. 음, 잘 되는데. 어휴, 어휴, 아깝다. 자, 됐다. 자, 왜 반죽됐나? 네, 너, 오케이. 다리미로 하냐? 어. 어. 야, 너 나랑 배틀하는 거냐? 자, 이거 던져. 이걸로 해. 맞고 싶냐? 아이, 죄송합니다. 자, 이걸 돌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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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이거 갖고 있어봐. 자. 자, 바닥 뿌리자. 야, 니 청소 안 했다며. 아이, 괜찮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건데 아닌데. 자, 뿌려. 아, 뿌리란다. 자, 예. 자, 하자. 이, 여기 너무 작은데? 어디서 할래? 어? 자, 오늘 여기 밭을 갈자. 자, 해봐. 자, 기다려봐. 이거를 해야지. 자, 자. 해봐. 오늘부터 여기 농사를 짓는 거야. 자, 자. 자, 이렇게. 또, 내 네 팬티 만들어줄게. 잘 가, 기다려. 뭐라고? 자, 이렇게, 짜. 짜잔, 네 팬티. 어우, 사이즈가 작잖아. 자, 뚜루뻥으로 뚫어버릴 거야. 자, 이렇게. 쩌, 쩌, 요, 아이고, 어쩌. 얘 좀 잡아줘. 아이고, 아이고, 타타타타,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어휴. 아우, 진짜 아파. 아, 어, 어, 여긴 어디지? 난 누구? 어, 아, 이걸로 사용하는 거야. 야, 이걸로 사용하자. 자, 어, 뭐하냐? 자, 이걸로 해보자. 야, 안 씻고 하냐? 아, 몰라, 일단 해봐. 자, 이렇게. 자, 오 분에 이렇게. 순간 티비인 줄 알았네. 자, 됐다.
자, 이렇게 오븐에다가 넣고, 자, 이렇게 비, 어, 얘 별명 어떻게 만들었냐? 니가 알, 니 알 바 아니야. 아우, 진짜, 씨. 자, 이렇게. 자, 됐지? 아, 뜨거, 뜨거. 아, 진짜. 야, 붙자! 오케이. 아, 그게 아니야, 멍청아. 에이. 농담도 모르니? 자, 이렇게 담아. 자, 이렇게. 야, 이 탄 거 아니야? 괜찮나? 안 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꺼내고. 아, 빨리 빨리. 아, 뜨거다. 아, 뜨거. 에이. 자, 부어. 오케이, 우리 쿠키 붙였다. 자, 자, 음, 가져와봐. 나의 노예. 어, 맛있겠다. 노예 아니야, 이씨. 일단 담아줄게. 어? 뭐 이거? 야, 몰라, 이거 해봐. 먹어봐. 어우, 어우, 내 이빨 부서지겠다. 어, 아, 기다려봐. 아, 이게 돌인가? 아, 진짜. 으 어? 이 완전 바위 아이가. 자, 업그레이드 해봐. 광어 성공했다. 오케이, 나이스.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아니, 내가 무슨 말이야. 자, 야, 딴 걸로 해봐. 야, 이, 야, 이거 밑에 설치하자, 빨리. 자, 자, 이렇게 따따. 이렇게 따따, 따따, 따따. 이렇게 붙여주면은, 자, 짜. 야, 진짜. 야, 잘 됐네. 오케이. 오케이, 하이, 오케이, 우리 형제 맞자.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네, 재미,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 <laughs> 한 명씩만, <laughs> 네, 눌러주세요. 많이 눌러달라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뜻이죠. 네. 아무튼, 여름 조심하세요.